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십삼 기 전기 스페인어 통역 조이래입니다.
네, 저는 사십삼 기 후기 영어 통역 김현재입니다. 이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네, 저희 외대통역협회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산하자치기구로서 이제 타 동아리와는 다르게 저희 학생들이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요. 이제 통번역사가 되고 싶거나 아니면은 통번역 업무를 한 번쯤이라도 경험을 해보고 싶거나 그런 학생들이 이제 실제로 현장에 나가서 통번역 업무를 수행하고 그로 인해 이제 정당한 보수까지도 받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구입니다.
네, 저희가 외대 통역협회라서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저희가 통역만 하는 건 아니고 번역 업무도 같이 수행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일단 일 년에 두 번 매 학기 초마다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먼저 서류 지원을 한 다음에 일 차적으로 번역 시험을 봅니다. 본인이 지원한 언어를 한국어에서 외국어, 그리고 해당 외국어에서 한국어, 이렇게 양측에서 번역 시험을 보고요. 번역 시험에 합격하셨다면 두 번째 통역 시험이 있습니다. 통역 시험에서도 동일하게 외국어에서 한국어, 그리고 한국어에서 외국어, 이렇게 양쪽으로 진행을 하고요. 통역 시험까지 합격을 하셨다면 마지막으로 임원 먼저 면접이 있는데요. 각 회장과 각 부서의 부장들과 같이 이렇게 면접을 봐서 합격을 하신다면은 드디어 이제 저희 협회원의 일원이 되시겠죠.
지금 저희가 정장을 입고 있거든요. 이게 저희가 똑같은 학생들이지만 아무래도 앞에서 이제 심사를 보는 분들이 다 이렇게 뭔가 포멀하게 정장까지 차려입고 시험을 이제 딱 주관하고 있으니까 좀 더 긴장이 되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음, 통역 시험은 저는 그게 어려웠었어요. 한국어로 통역을 하는 건 비교적 좀 쉬웠는데 거기서 갑자기 한국어에서 외국어로 이제 통역을 하려다 보니까 말문이 막히기도 하고 그리고 앞에서 이제 정장 입은 분들이 쳐다보고 계시고 하니까 좀 더 어려웠던 감이 있는데 돌이켜보고 생각해 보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시험이다. 저희 다 대학생들이니까 대학생 수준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시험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통역협회를 알게 되는 그 방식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지인한테 이런 협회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마침 에타에 들어갔는데 홍보 게시판에 협회 홍보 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좋은 기회겠다 싶었고, 또 협회를 들어오면은 스터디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통역 업무에 나간다던가 아니면 번역 업무를 한다던가 이렇게 스펙도 쌓고 그리고 실제로 페이를 받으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이 저한테는 가장 큰 매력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학과부터 먼저 설명드리자면 저는 이아이씨씨 학과, 이제 통번역 학과인데요. 저는 이제 통번역에 어렸을 때부터 꿈이 있었고 그래서 대학에 입학하자마자 이제 통역협회라는 곳을 이제 에타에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새내기 때부터 이제 시험을 치게 했는데 예, 세 번이나 떨어져가지고 그게 많이 좌절스러웠지만 꾸준히 지원했고 결국 저는 이제 삼 트 만에 붙게 되어서 되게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통역협회에는 섭외부, 그리고 기획부, 학술부, 홍보부, 총무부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섭외부를 이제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네, 섭외부는 저희 통역협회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는 의뢰처들을 직접 연락을 하고 의뢰처를 확보하고 이제 그 업무까지 계약까지 다 완료해서 견적서들을 보내고 이제 실제로 업무들을 이제 우리 통역사들이 수행할 수 있게끔 계약을 성사하는 그런 부서입니다. 또 아무래도 돈도 좀 오가고 하니까. 네, 그래서 섭외부가 저는 가장 중요한 부서인 것 같고,
아, 네, 저는 홍보부장인데요. 새학기가 되면은 아마 저희 협회 이름을 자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크게 현수막도 걸기도 하고 또 인문관이나 사회과학관이나 다양한 곳에 포스터도 붙이기도 하고 이렇게 인스타그램이나 에브리타임으로도 다양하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일단 통역 경험이 좀 많은 편인데 제가 작년에 한 번은 이제 쿠킹쇼 통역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전 준비를 한다고 이제 공부를 하고 갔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셰프분이 한국에서 오랫동안 이제 식당을 하신 스페인 분이신데 이분이 설명을 하시다가 제가 살짝 당황하니까 옆에서 슬쩍 알려주셨는데 약간 어눌한 한국어로 월계수잎, <laughs> 월계수잎 이러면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좀 감사하기도 하고 좀 민망하기도 했지만 네, 그 스페인의 셰프님 덕분에 잘 통역을 끝마칠 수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배틀그라운드 대회에서 이제 선수들을 안내하는 그런 통역사로 한번 참여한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영국 팀을 맡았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이제 선수들이 저 거의 다 제 또래기도 하고 이제 또래들끼리 이제 하는 그 대화들이 한국인 또래들끼리 나누는 대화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게 다만 영어일 뿐이지. 언제나 한번 호텔에서 경기장으로 이동해야 되는 그 때가 있었는데 그 호텔 입구에서 버스까지 그 거리가 조금 되기도 하고 거기를 걸어가야 되는데 약간 좀 부슬비가 내렸어요. 저는 이제 선수들한테 그렇게 물어봤었죠. Um, do you guys need an umbrella? 이렇게 좀 편의를 봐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영국, 영국이 이제 또 날씨가 우중충하고 이제 비도 많이 오고 하니까 이제 하는 영국 선수가 하는 말이 아, Umbrella? We're from the freaking 유케이, man! 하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저한테 되게 아무렇지 않게 저, 되게 정중하지 않게 그냥 또래 대하듯이 대하니까 그게 좀 당황스러웠던 경험이 있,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 또래끼리 좀 지내는 그 분위기가 좀 더 그 살가운 분위기가 조성이 되니까 오히려 그게 좀 더 저한테는 유의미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희 또래 나이 때 그 대상자분들을 이제 통역을 하면은 한국어 슬랭, 그러니까 한국어 비, 한국 비속어, 속어 이런 것들을 많이 알아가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제 한번 태국 인플루언서 분을 통역을 한 적이 있었는데 한국어로 요즘 자주 쓰는 은어가 뭔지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음, 막 욕 같은 걸 알려드릴 순 없고 그냥 좀 좋은 의미로 쓰이는 거, 개꿀. 네, 개꿀을 알려드렸는데 제가 종로구를 이제 산책을 하면서 투어를 했는데 거기에서 무슨 한옥마을을 가거나 아니면 뭐 한복 대여점 갈 때마다 이제 개꿀, 개꿀 <laughs> 예, 이러시는 거예요. 아, 그거 보면서 아, 이런 걸 잘 가르쳐 드렸다. 나중에 다른 분들, 다른 분들을 통역할 때도 이런 속어들 알려주는 게 되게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다. 저는 일단은 재미를 붙이는 게 가장 급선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좋아하는 드라마나 아니면 영화를 이런 것들을 계속 쭉 돌려보고 돌려보고, 저는 이제 공상과학 좋아해가지고 스타워즈 드라마 계속 돌려보고 영화 계속 돌려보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쓰이는 표현들도 이제 조금씩 그 귀에 들리기 시작하고 그러면서부터 영어에 대한 그 관심도 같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네, 보통 영어면은 이렇게 찾을 수 있는 미디어가 많은데 저는 스페인어 전공이거든요. 스페인어나 아니면 다른 소수어 같은 경우는 영화나 드라마를 찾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좀 단어 위주로 일단 많이 외우는 게 언어 공부 팁인 것 같은데요. 통역사들도 매번 통역을 나갈 때마다 새로운 단어를 배웁니다. 그 분야마다 쓰는 단어가 다르고 단어를 미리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 언어도 사실 문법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더라도 단어를 많이 알면 그 대략적인 하고 싶은 말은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단어를 최대한 많이 외워라가 저의 팁입니다.
어, 아주 좋은 유용한 팁이었다.
네, 뭐 통번역을 아울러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제 생각에는 통역할 때는 순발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생각이 갑자기 안 날 때도 있고 좀 다양한 상황이 있다 보니까 순발력 있게 대처를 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느꼈고요. 그리고 번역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집이나 저희가 편한 장소에서 하다 보니까 갑작스런 상황은 없지만 그래서 더욱더 정확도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전 통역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이제 저희가 통역사로서 이제 뭐 정확성이 떨어져도 된다 이런 생각은 당연히 지양해야 되지만, 음, 저는 통역사는 번역이랑은 달리 그 현장에서 통역을 할 때 거기에 같이 속해 있는 그 사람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이제 실제로 그 같이 있는 관계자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제가 했던 통역들은 이제 명확하게 딱 사실관계만 전달하는 그런 딱딱 떨어지는 그런 통역이 아니라 이제 같이 다니면서 가이드도 하고 이 사람이 원하는 거를 좀 들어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예의를 갖추면서 좀 친절하게 접근해야 이제 서로 말을 할 때 좀 더 편하고 소통도 그래서 원활히 좀 더 잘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했어가지고 그래서 예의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면 정말 세상을 넓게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진다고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이제 그런 데 나갈 자신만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후회하지 않을 테니까 꼭 들어오셔서 넓은, 폭넓은 경험을 경험하시기, 경험을 <laughs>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어, 네, 일단 저희 외대통역협회 이미지가 조금 딱딱한 이미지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비록 이렇게 정장을 입고 촬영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그렇게 딱딱한 분위기는 아니고 오히려 조금 더 친근한 그런 분위기니까요. 무서워하지 마시고 일단 도전해보시기를, 많은 분들이 협회에 지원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비단 이제 통역협회원들 뿐만 아니라 그 실제로 현장에 나가서 거기에서 맺는 인연들이 저는 되게 귀하게 느껴졌어요. 그런 것들을 실제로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그러면 꼭 입회를 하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외대통역협회 김현재 감사합니다.
조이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